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신사일주를 가진 당신, 아무도 모르게 마음속에 끊임없는 계산과 전략을 숨기고 있다는 걸요. 겉으로는 차분하고 온화하게 보여도 당신 안에는 세상과 관계를 읽는 날카로운 눈과 날선 감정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쉽게 읽을 수 없지만 그만큼 당신도 스스로를 완전히 이해하기 어렵죠. 오늘은 그 숨겨진 심리, 감정 패턴, 그리고 신사일주만의 비밀스러운 힘을 하나씩 밝혀보겠습니다. 신사일주의 특징을 먼저 살펴볼까요? 겉으로는 조용하고 예의 바른 모습이지만 내면에는 강한 분석력과 판단력이 흐르고 있습니다. 사소한 일에도 스스로 평가하고 계획하며 혼자 있을 때 마음속으로 시뮬레이션을 반복합니다. 표정이나 말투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당신은 늘 주변 상황을 관찰하며 누가, 왜, 어떻게 움직이는지 안다고 느낄 때가 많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어떤가요? 신사일주는 친밀감을 형성하기 전까지 감정을 숨기고 관찰합니다. 마음을 연 사람에게만 깊은 신뢰와 애정을 표현하죠. 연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조심스럽고 냉정해 보이지만 사랑에 빠지면 열정적이고 상대를 세심하게 챙깁니다. 상처받기 싫어 먼저 마음을 닫지만 신뢰가 형성되면 누구보다 헌신적이고 깊게 사랑합니다. 그리고 상대가 알아차리지 못해도 작은 관심과 배려를 통해 마음속에서 상대를 철저히 분석하고 이해하려고 합니다. 직업과 재능 측면에서도 신사일주는 탁월합니다. 관찰력, 분석력, 직관력이 뛰어나 연구, 기획, 전략, 심리상담, 예술 창작 등에서 강점을 발휘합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도 겉으로 보이는 성과보다는 내면 만족과 의미를 중요시하며 혼자 몰입해 완성도를 높이는 과정을 즐깁니다. 팀워크를 할 때도 실제로는 혼자 계산하고 움직이는 경우가 많고 결과보다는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작은 완벽을 추구합니다. 운세를 살펴볼까요? 재물운은 계획성과 전략적 판단으로 안정적입니다. 충동적 소비보다는 장기적 안목을 갖는 것이 강점이죠. 연애와 관계에서는 내면의 신뢰가 형성될 때 깊은 관계가 시작됩니다. 쉽게 친해지지 않지만 한번 마음을 주면 오래 지속되죠. 성장 포인트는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자신의 속도대로 경험을 쌓아갈 때 큰 성취를 이루는 것입니다. 성공과 실패 모두 속으로는 이미 수십 번 계산하고 준비하며 겉으로는 여유로워 보여도 마음속은 늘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사일주가 마음을 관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자기 이해가 필요합니다.
일기 메모, 자기 대화로 마음속 복잡한 흐름을 정리하세요. 내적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해 혼자 있는 시간, 자연 속 산책, 명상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작은 성취를 경험하며 계획한 목표를 하나씩 달성하는 것도 자기 효능감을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믿을 수 있는 사람과의 경험을 공유하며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겉으로는 차분하지만 속으로는 끊임없이 움직이는 신사일주. 그 분석력과 직관, 내면의 깊은 감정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당신 안의 에너지가 조용히 흐르고 있습니다. 비밀스럽지만 강력한 힘, 그것이 바로 신사일주의 매력입니다.